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띠 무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띠의 경우에는 앞에서 그 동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요 기해년을 기점으로 해서 역마살로 시작해서 그 기해년 다음 해가 <coughs> 이어지는 소위 말하는 삼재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역마살로 이어지면서 화개살까지 이어지는 시기를 삼재의 시기라고 얘기를 하면서 적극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된다는 자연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소띠 전반에 대한 동영상을 좀 참조해 주시고요. 근데 이렇게 기해년 자체가 무일간한테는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무일간한테는 해라는 것을 사주에서는 이제 육친이라 그래서 어떤 요 부분을 재성이라고 말을 붙이곤 합니다. 그러니까 재성에는 뭐 정재와 편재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편재에 해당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보통 재성의 운이 왔을 때 실질적으로 내가 돈을 벌기 위한 행위를 하게 된다. 그래서 결과가 돈을 버느냐 안 버느냐 이 문제는 사주 전반적인 구성과 대운에 의해서 또는 그거에 맞는 일을 할 때는 돈을 벌 수 있고, 맞지 않는 일을 할 때는 이런 운에서 상당히 큰 재물을 잃기가 쉽습니다. 가령 편재라는 것은 돈에 대한 욕심이 나서 돈을 벌기 위한 투자 행위라든가 일을 하는 행위들이 실제 발생을 하게 된다. 하지만 결과는 번다 안 번다는 이 운만 가지고 볼 수는 없다. 이 운에서 바라보는 것은 돈을 버는 행위를 하게 된다. 결과는 전반적인 사주의 구성과 대운에서 잘 맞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돈을 벌 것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 해에 큰 돈을 잃을 수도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자, 그럼 이런 경우에 이제 애정운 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애정운은 보통 재성으로 왔을 때 어떤 지지가 이렇게 기해처럼 지지가 재성으로 왔을 때 남자고 여자고 떠나서 모두 다 어떤 인간관계가 되게 좋아져요. 그러면서 이 인간관계 속에서 애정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애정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남자건 여자건 간에 그 애정운은 매우 좋은 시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어떤 이성을 만나기에는 매우 좋은 시기다. 남자고 여자 떠나서 똑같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싱글인 사람들은 내년을 한번 내 짝을 찾는 그런 시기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또 내 애정은 어디 있냐면 이 해라는 글자 자체가 역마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이성은 먼 곳에 있다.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여행지에서 만나는 사람과 애정이 싹이 틀 수도 있고, 누군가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소개시켜주는 그런 인연에서 애정운은 싹 틀 수 있다. 가령 뭐 옆집에 생전 보지도 않았던 어떤 아주머니가 사람을 소개시켜준다든가, 아니면 기대도 하지 않았던 누군가가 사람을 소개시켜 줄 때 거기서 애정운은 시작될 수 있게 됩니다. 자, 재물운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재물이 오는 곳을 보면 육친과 신살이 관여를 하게 되지요. 이 재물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생긴다. 욕심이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재물을 벌기 위한 행위를 하게 된다. 행위를 할 때 내가 직접 어떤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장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투자를 할 수도 있다.
그런데 요런 것들은 자기의 사주 구성과 대운에 허락되고 있는 또 잘 맞는 그런 부분일 경우에 나는 그 행위로 인해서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안 맞는 경우에는 그 행위로 인해서 3년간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맞이할 수 있다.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를 야, 삼재 때문에 안 돼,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럴 경우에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는 정말로 내 사주에 맞는지 대운에 맞는지 그 부분을 한 번 더 살펴보고 체크해보고 하시면 큰 기회와 돈과 시간과 노력을 좋은 결과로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coughs> 제가 기해년의 운세 전반에 대해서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동영상을 통해서 기해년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참조해 보시면 기해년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사회가 위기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또 신용 시스템이라든가 금융 쪽에서 어떤 위기가 발생할 수 있고 그것이 사회 전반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개연성이 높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만일에 사업이나 장사를 꿈꾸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불황기에 맞는 이러한 아이템을 잡아서 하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가 사업할 수 있는 역량이 돼야 됩니다. 자, 취업을 알아볼까요? 취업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서 장생하는 갑이라는 글자 자체가 나한테는 직장의 역할을 하면서 이 글자 자체는 나한테 돈을 주는, 그러니까 돈이 생기는 이런 일이기 때문에 장사나 어떤 사업보다는 사실 차라리 취업운 쪽이 더 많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신규 취업과 재취업이 있겠죠. 그리고 그 이동이 직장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나눠서 본다면 신규 취업 쪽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 이 자체가 역마속성을 갖고 있고 재성이 있으니 외국인 투자회사나 아니면 무역회사 이쪽, 아니면 재무나 금융 쪽, 이런 분야 쪽의 취업이라면 상당히 그 문이 열려 있을 것이다. 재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보통 그러니까 좀 자기가 좀 그레이드를 조금만 낮추시면 충분히 이런 쪽으로 문을 두드려서 재취업을 성공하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요. 직장의 이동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A라는 직장에서 B라는 직장으로 이동을 할 때도 이 기존의 직장에서 새로운 직장의 모습은 이런 모습일 때 취업 제 직장을 이동하는 것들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시험운 쪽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험운 쪽에서는 약간 다소 조금 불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해년은 무일간한테는 집중력을 좀 저하시킬 수 있는 요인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고 내가 목표한 시간을 달성하고 목표한 범위를 공부하고 싶지만 나의 집중력을 방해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많이 군집돼 있어요. 그래서 집중력을 방해한 요소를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잡생각이 많습니다. 자꾸 집중하려고 하면 다양한 생각들이 공부에 대한 집중을 방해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사건이라든가 어떤 이벤트라든가 소위 말하는 주변의 신변에서 잡기의 변화들이 많이 생겨서 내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상당히 많이 빼앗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역마의 역할이기 때문에 내가 이동해야 될 일, 먼 곳으로 출타해야 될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번 먼 곳으로 갔다 오고 나면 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도는 또 상당 부분 떨어지게 되겠지요. 그래서 기해년에는 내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나 기회나 환경이 조금 방해를 받기 때문에 시험 운 쪽에서는 아마 세모 정도로 생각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내년을 갖다가 중요한 시험을 봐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것들이 염두에 두시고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좀 더 강하게 집중적으로 해서 이런 시간들, 어쩔 수 없이 내야 될 시간들, 나를 방해하는 이런 요인들이 존재한다는 걸 전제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것이 시험을 준비하는 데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사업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먼저 기해년 자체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떤 불황기다. 그러니까 아이템 자체를 불황기로 바꾸는 노력, 이것이 기존의 아이템을 바꾸는 노력은 역마의 성향과 삼재의 성향에도 잘 들어맞게 됩니다. 내 거를 갖다가 잘 됐다고 고집하지 마시고 정말 내 아이템이 정말 불황기에 맞는지 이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셔서 불황기에 맞는 아이템으로 바꿔라. 또는 내가 갖고 있는 매장이 고정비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닌지, 불황기에는요 고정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을 많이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고정비를 감소시킬 수 있는 매장의 이동 같은 경우도 한번 심각하게 고려를 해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기업을 고객으로 하는 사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노력 여하에 따라서, 노력에 따라서 새로운 계약이 체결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점 커집니다. 그러니 지금에 있는 부분에서 내 노력의 방향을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야 되겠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거나 내 제품의 마케팅을 갖다가 좀 돈을 좀 작게 들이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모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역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역마를 현대판으로 해석을 해서 확장을 하면 인터넷이나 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매체들을 갖다가 활용해서 내 제품을 홍보하고 내 제품에 대해서 널리 알릴 수 있는 것 또한 역마의 운에서 매우 효율적인 방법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 아이템 자체를 노력을 통해서 계약으로 이끌 수 있는데, 이걸 내 아이템을 홍보하는 것들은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아니면 홈쇼핑 채널 같은 경우도 괜찮습니다. 이러한 매체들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하나하나의 이익은 작아질 수 있지만 시장을 넓혀갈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을 구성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년도 기해년도에 소띠 무일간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